자, 소득 공백 기간의 7가지 특징. 자, 소득 공백 기간이 뭐라 그랬죠? 내가 은퇴하는 나이는 55세나 60세야. 근데 국민연금 65세에 수령해. 그러면 어떻게 소득이 갑자기 끊기겠죠. 이게 이제 은퇴 크레파스. 크레파스. 네, 크레파스. 크레파스가 아니라 크레바스. 자, 그 공백 기간, 소득 공백 기간. 이때 어떻게 할 거냐? 정년을 맞았지만 국민연금을 수령하지 못하는 시기, 그죠? 네. 60세 은퇴했는데 나는 65세에 수령을 해야 돼요. 국민연금을. 5년 동안 뭐 해야 돼? 손가락 빨 수 없잖아요. 그죠? 이 소득 공백 기간. 자, 그죠? 소득은 줄었지만 자녀 관련 지출은 여전하다. 그죠? 대학 등록금에 결혼비용. 아, 어마어마하죠. 자, 부모 봉양에 대한 부담도 있다. 수명 연장으로 노노 부양. 노인이 노인을 부양하는 노노 부담. 네. 그래서 지금 현재 55세, 65세를 샌드위치 세대를 한다. 자, 자산 비중이 높은 부동산에 대한 부채에 대한 상환 유동성을 재조정해야 하는 시기. 그죠? 그래서 부채가 많으면 어떻게 이자 비용이 굉장히 많이 나겠죠. 근데 당장 생활비 써야 돼. 그럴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목돈이 있거나 일시금 있으면 빨리 부채를 상환해서 어떻게 매달 나가는 지출을 쭉 줄여야 되겠죠. 그죠? 네. 자, 회사 중심의 인간관계가 가정 중심으로 변화한다. 그죠? 왜 은퇴를 하고 나서 회사 생활에 계속 이제 회사에 있는 직원들과 이렇게 인간관계를 하다가 이제 나올 때 나오면 어떻게 돼? 아주 뭐 새로운 이제 인간관계 형성이 되죠. 그죠? 네. 그래서 항상 은퇴 전에 새로운 모임도 미리미리 만들어 놓고 내가 참여할 수 있는 어떤 동호회 모임이나 이런 것들을 네, 미리 내가 참여하는 게 좋아요. 네. 자, 퇴직 후에는 친구를 찾기 어렵다. 왜? 그냥 직장생활 너무 바쁘다 보니까 친구 만나는 것도 소홀히 했잖아. 근데 이제 와가지고 막 친구를 만나려고 해. 만나기 어렵다는 거예요. 자, 아내와 갈등. 왜? 왜 집에 있는 시간이 너무 많아지는 거야. 제발 집에 있지 마세요. 은퇴하신 분들. 자, 자산관리 방법이 적립에서 인출로 바뀌는 시기. 맞죠? 건강관리가 필요한 시기. 그렇죠. 이제 은퇴했고, 이제 스트레스와 이제 우울증에 또 빠져들게 됩니다. 왜? 이제 직업이 없다 보니까, 그렇죠. 직업이 없는 것도 스트레스예요. 일로서 내가 풀 때도 있는데, 그다음 우울증, 혼자 있으니까, 그죠? 친구도 없고. 자, 이런 7가지 특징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이 소득 공백 기간을 잇냐? 자, 그래서 무리한 창업은 대신 하지 마라. 독이 될 수 있다, 오히려. 1년 이내 폐업률이 60%가 넘고 5년간 폐업률은 평균 70%가 넘는다. 그래서 치킨 공화국, 치킨 게임이라 하잖아요. 왜? 그냥 창업이 쉬우니까 왜 치킨집을 차리는 거야. 어떻게? 결국은 폐업을 하더라. 경쟁이 안 돼서. 자, 10년 동안 최소한의 생활비는 마련이 필요하다. 그죠? 뭐 50세 아니면 55세 은퇴했어. 그러면 65세에 내가 수령해. 그럴 수 있죠. 그럼 10년 동안 최소한 내가 생활비 마련이 국민연금 받기 전에. 근데 국민연금이 뭐 다 줍니까? 그렇죠. 공무원연금이나 이런 쪽은 퇴직금과 같이 받으니까 일정 정도 생활이 되죠. 근데 국민연금 받아서는 기초생활비밖에 안 돼요. 네. 그래서 그 이후에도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재취업 준비예요. 재취업 준비. 내가 은퇴를 하고도 어디에 재취업할 것이냐. 그죠? 네. 그래서 인맥 네트워크를 활용하거나 구직 사이트를 활용해라. 네. 굉장히 중요하죠.
자, 소득 공백 기간의 7가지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 정년은 맞았지만 국민연금을 수령하지 못한 시기 맞죠? 소득이 줄고 자녀 관련 지출 늘어나는 시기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소득이 줄은 건 맞지만, 그죠? 자, 자녀에게 부양받지 못하면 부모 봉양 부담이 여전히 남아있는 시기. 노노 부양, 그죠? 자, 자산관리 방법이 적립에서 인출로 바뀐 시대 맞고요. 그래서 2번이 틀린 답이죠. 자, 소득 공백 기간이 있는 징검다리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 곧바로 목돈을 투자 창업 이거 안 된다. 위험하다. 리스크하다. 그죠? 리스크하다. 퇴직연금을 활용한다. 예, 이것도 방법일 수 있죠. 자, 즉시연금 올리기 활용한다. 이것도 방법이죠. 그죠? 기본적인 생활 문제 해결하면 여유를 갖고 재취업 준비를 하면 된다. 네. 그래서 1번이 틀린 답이죠. 무리한 창업은 독이 될 수 있다. 은퇴 파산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자, 임금 피크제가 뭐라 그랬어요? 자, 이제 60세인데 5년 더 근무하게 해줄게. 대신 급여는 줄일 거야. 이렇게 줄여가는 거죠. 근데 뭐예요? 퇴직금이란 거는 퇴직 월 직전년 3개월 평균 급여로 해서 계산해서 재직기간 곱하니까 어떻게 해요? 줄어들면 안 되겠죠. 줄어들면 줄어든 걸로 곱하기 재직기간이 되잖아요. 그죠? 3개월. 그래서 이 임금 피크제를 도입할 경우에 방법론적인 부분 굉장히 중요하죠. 자, DC형 경우에는 뭐 별로 신경 쓸 일이 없어. 왜? 매년 정산해서 정리해버리잖아. 그러니까 뭐 줄어든 말도 상관없어. 이때 또 정산하면 되고, 이때 정산하면 되고. 왜냐하면 과거에도 다 정산이 다 끝났기 때문에. DC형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자, DB형 경우는 뭐예요? DB형. DB형 경우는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적용이 되니까. 그래서 퇴직 시점에 정산에 대해서 손해인데 이때 적용이 되니까 손해니까 어떻게 해요? 또 중간 정산도 할 수 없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임금 피크제 도입 시 DC형으로 선택을 하게 되면 그동안 했던 거는 다 DC형으로 적립이 됩니다. 예. 그리고 이때부터는 매년 정산하는 거야, DC형. 그죠? 예. 그래서 전환 정산하면 된다. 자, 퇴직연금 미가입자는 퇴직금이 줄어들게 돼서 손해다. 이것도 DB형과 비슷하죠. 그래서 임금 피크제 도입때는 중간 정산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정산을 해서 DC형으로 하면 DC형으로 집어넣으면 되죠. 그죠? 네. 자, 퇴직금과 IRP 이체. 자, 중간 정산 받은 퇴직금을 IRP로 바로 이체하면 퇴직소득세가 이연된다. 이연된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지금 당장 내지 않고 나중에 세금을 낸다. 그것도 연금을 받으면 깎아준다. 라는 거죠. 자, 중간정산 퇴직금 이미 받았다면 다시, 그러니까 이미 받았다는 거 뭐예요? 이미 세금 내고 원천징수 했다는 이야기. 이미 세금 내고 나는 나머지 자금을 받은 거잖아요. 하지만 반납을 하게 되면 60일 이내에 IRP 다시 넣으면 다시 퇴직소득세도 돌려받는다라는 거죠. 자, 60일 이내에 기억하세요. 자, IRP 이체한 퇴직금 어디에 투자하나? 자, 원리금 보장 상품이 있고, 자, 실적 배당 상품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원리금 보장이 뭐예요? 원금과 이자를 보장한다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자, 채권형, 실적 배당 채권형이 있는데 채권형은 주식이 없는 거고요. 주식형은 60% 이상을 주식형을 한다. 자, 전체 적립금의 얼마? 70% 이상을 위험자산에 투자할 수 없다.